안녕하세요. 신세대다육 매니아 멋쟁이 청년하고
회사 다녀오고 오늘은 이쁜 아가들 쿠페리금 하우시아 4,000원짜리 들어왔거든요.
오늘 신상 입고된 아이들이 좀 있어요.
그럼
쿠페리금 4,000원씩이에요. 신상 오늘 입고된 쿠페리금입니다. 쿠페리금 4,000원씩, 4,000원씩입니다. 쿠페리금.
세상값 다 들어갔어요 지금 다.
네, 금이 아주 봉인으로 쭉쭉쭉 들어왔죠. 여기 또 모주 사이로 다 가지고 빠글빠글빠글빠글하게 다 들어와 있어요. 얘네가 그래서 가격이 엄청 가성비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얼굴은 다 커도 사이에 아가들이 주변에 빙 돌고 있는 왕관 수영하고 있기 때문에 애들 다 이쁜 아이들로 먼저 밥 많고 크기 좋은 아이들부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주문하신 분부터.
쿠페리금. 네, 쿠페리금 4,000원씩, 4,000원씩이고요. 우리 쿠페리금 하고 또 요즘에 꽃 보는 다육이가
근데 요즘 이게 사람들이 또 뿔 다 자르더라고 이게 하우시아들을.
얘는 뿌리 가능하면 안 자르는 게 좋아요. 그냥 안 자르시는 게 좋거든요. 분갈이하다가 떨어지는 뿌리는 상관이 없는데 자르는 뿌리는 안 좋아요. 얘네는.
얘는 하우시아나 난 이런 거는 뿔이 다 이기 때문에
굵은 뿌리들은 다 안 자르시는 게 좋다 생각하시면 돼요.
크고 다 턴 다음에 또 살짝 똘똘똘 말아서.
얘는 뿌리가 생명이, 다육이는 뿌리가 얇으니까 금방 나잖아.
하우시하고 에케베리아하고 틀리니까.
얘는 뿌리가 두꺼운데 바로 안 나오잖아요. 이렇게 쿠페리금도 들어왔고요. 옆에 보시면은 덴섬도 들어왔습니다.
저는 덴섬. 근데 덴섬은 들어왔는데 목대가 좀 가늘어요.
네, 덴섬 3,000원짜리 아이고요. 덴섬은 이렇게 보라색 꽃 핀다는 거 여러분 다들 아시죠? 이거 덴섬입니다.
이쁜 아이로.
근데 덴섬이 아까 저희가 하나를 뽑아봤어요. 여기 살짝 목대 보이죠?
좀 가늘죠 이렇게.
살짝 가늘긴 한데 목대 굵어지게 하는 법이 있죠. 목대 굵어지게 하는 법은 여기 이렇게 좀 심어놨다가 좀 튀어나온 부분 있잖아요. 튀어나온 부분을 잘라주세요. 그러면은 더 굵어지거든요.
목대가.
목대가 뿌리랑. 이제 그걸 이용해서 이렇게 분재처럼 심으시면 되는데, 이렇게 분재의 생명은 이렇게
목대로 이렇게 딱 심으면 이렇게
목대가 생명이라는 거. 지금 이런 애들 보시면은 이런 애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축 처졌죠. 그러면은 어떻게 꼴 보기가 싫지?
꼴보기 싫으면 잘라요.
잘라요. 자르면 또 아까 내가 자르면 어떻게 된다지? 목대가 굵어진다고.
목대
이렇게 해서 키우시다가 조금 목대 없이 그냥 깊게 하셔서 키우시다가 여러분들이 좀 애들 좀 엇나갔다 자르세요. 자르셔서 목대 굵게 만들면 금방 저렇게 분재처럼 만드는 거 시간 문제예요.
맞아, 시간.
이거 두 개 분재 두 개도 마찬가지로 이거 하나 심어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응.
처음엔 목대 거의 없이 키우다가 2, 3년이면 만들어요.
맞아, 이게 댄섬을 이렇게.
댄섬 3,000원씩입니다. 꽃이 너무 이뻐요.
응.
꽃 피면은 쇼츠 한번 올려주세요.
한번 수치 한번 올려줄 테니까 한번 보시하세요.
네. 보라색 꽃이 활짝 이제 댄섬의 계절이라고 불릴 정도로.
봄이잖아, 봄. 따스한 봄 햇살에.
네.
이번엔
다음은 우리 신세대 기둥이들.
이쁘고 착하고 가성비 좋은 매혹이 창하고
매혹의 창하고 좀 크기 있는 아이들.
피리도트 아미산. 근데 아미산도 우리 매니아고 한 분이 또 산만 들어가 있어, 산.
진짜 큰 거. 진짜 말 그대로 산이야. 아미 산이야, 산.
응, 그래서 아미산.
우리 얘부터 갑니다. 코코 샤넬 원래 8,000원씩 했는데 6,000원으로 할인 들어가고요.
에케베리아.
이게 코코 샤넬이 물들면 진짜 예뻐요. 예쁜 핑크빛감으로, 핑크, 아예 싹 핑크빛감으로 물이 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코코 샤넬.
코코샤넬 8,000대 6,000원. 우리가 노숙해서 다 키웠거든요.
네, 이거 바깥에서 제대로 노숙시켰어요. 지금 얘 깨멍 든 거 보이시죠? 깨멍이 깨깨깨깨깨 하고 물들었어.
피멍이 다 들어갔어, 지금. 얘도 그렇고, 요 아이도 그렇고.
네. 맞아요. 살짝 목대가 있는데 이 친구들은 깊게 묻으시면 되니까 더 상관없습니다. 또 깊게 묻으면 목질화된 곳에서 뿌리 나오죠. 뿌리 많으면 많을수록 더 물을 흡수가 빠르니까 더 빨리 크지.
뿌리 다 나와.
깊게 묻으면은 될 거고요.
응.
이거 하고 이제 창
간츠.
소개시켜 드릴게요. 얘는 여기 있는, 참고로 여기 네모포트에 심겨져 있는 창은 다 신세대에서 묵힌 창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살짝 쫄아서 색감이 안 빠져요. 안 빠진다는 장점이 있고 색감 너무 좋은 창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간츠 3만원입니다. 간츠.
간츠 3만원.
우리 매우개 창들만 구매하시는 매니아분들을 위해 우리 매우개 창들 올려드립니다. 귀한 기둥이 아주 오래오래 오래오래 묵히고 묵히고 묵힌 오래 사는 거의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 다육이들, 대대손손 다육이들, 우리 창 매니아 분들을 위한 아주 기둥에도 소개시켜드립니다.
응. 대대손.
간츠 3만원 아이입니다.
그 다음에 봉황마리아 2만원.
간츠. 봉황마리아입니다. 라인이 저렇게 검붉게 검붉게 물이 드는 봉황마리아입니다.
근데 저희가 촬영할 때는 이렇게, 왜냐면 멀리 타면은 또 사이즈 모르잖아요.
봉황마리아.
얼굴도 모르고.
네.
저희가 또 확인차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니 그냥 얼굴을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얼굴을 봐야 구매하시지.
그렇죠. 또 얼굴 안 멀리서 보면은 아유 뭐지? 하고 구매 못 하잖아요.
봉황마리아 20,000원입니다.
또.
색감이 맑아요. 맑고 검붉습니다. 옆에는 마리아금 철화입니다.
뭉쳐라. 2만원.
마리아금 철화 금이 최상급으로 들어갔어요. 이거 최상급으로 들어간 마리아금 철화입니다.
여름에 진짜 진짜 강한 아이.
원래 금땡이들이 여름에 약하다 하잖아요. 이거는 몇 년 동안 여름 버틴 아이들이라 튼튼합니다. 아주.
그다음 소일로즈 12,000.
소일로즈는 12,000원입니다. 소일로즈 12,000원 현재 2개 있네요. 소일로즈 2개. 먼저 오신 분은 3두, 그 다음 오신 분은 2두 순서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소일로즈.
3두 원하시면 소일로즈 12,000원. 3두 주세요. 그럼 3두.
네.
2두 주세요 하면 2두.
2두. 얘도 소일로즈인가?
얘도 소일로즈.
얘도 소일로즈래요. 얘도 소일로즈.
얘도 소일로즈 2두짜리.
얘도 소일로즈야?
얘도 4두.
얘는 4두네요. 4두 먼저 드려야겠다.
주문하신 선착순.
4두, 3두, 2두, 2두 순서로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글클라 이거 미국 직수입 온 거.
이글 클럽 우리 신세대 항상 말하죠. 강조하는 점. 우리 1세대 아이들 아니면 또 자구 뗀 거 판다고요.
근데 사이즈도 진짜 좋아요.
이거 이글 클러입니다. 이글 클러 15,000원.
단품
다음 이글 클러. 다음은 허니핑크입니다.
허니핑크 15,000원.
허니핑크 꿀같이 맨들맨들한 잎사귀에 핑크핑크 물드는 아이예요. 허니핑크 가격은 15,000원입니다.
허니핑크 15,000원.
허니핑크 가격은 15,000원입니다. 꿀처럼 반질반질한 잎사귀에 핑크핑크 물이 드는 허니핑크입니다.
허니핑크. 얼굴도 이쁘고 반짝반짝하고.
허니핑크 15,000원씩. 네, 다음은 펜테라입니다. 펜테라.
우리가 펜테라 조그만 거도 팔았죠, 우리가.
펜테라 팔았었어요. 펜테라입니다. 펜테라.
펜테라 랜덤 이거 하나. 단품 가격 15,000원.
이건 옛날에 랜덤으로 보내준다 했어서 랜덤 적어놓은 것 같아요. 그냥 펜테라입니다. 펜테라 15,000원.
펜테라 15,000원.
펜테라 물들면 아예 새빨개지는 아이죠. 완전 새빨개지는 아이. 펜테라 15,000원. 다음은 오아시스 농장에서
아, 그냥 말라 했다. 그냥 신의 선물.
신의 선물이래요.
신의 선물.
신의 선물 2만원.
2만원.
자고 뗀 거죠, 이거.
자구 띈 거. 그 엄마의 모주에서 띈 자구 신의 선물.
네, 신의 선물 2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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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진짜 이쁘죠?
입이 환엽이라 이뻐.
응. 환엽 입장이 넓어서. 그 다음에 블로리.
다음은 블로리. 블로리. 우리 블로리 하면 불이 빨갛지.
응. 우리 명절 때 되면은 또 블로리 노래하잖아.
빨갛게 불이 들어요.
또 블로리.
블로리 10,000원.
전통. 블로리 매우기창 10,000원.
10,000원.
자구도 달았어, 심지어.
엄마하고 애기하고 같이 다녔어요.
하고 다음 10,000원.
물놀이 10,000원.
다음은 영린.
영린.
라인이 쭉쭉.
영린 20,000원.
붉은 라인이 쭉쭉.
영린 이쁘죠?
네, 라인이 쭉쭉 영린. 20,000원, 영린.
영린.
어우, 가격 착한.
제니퍼.
제니퍼.
제니퍼. 우리가 이거 10,000원짜리인데 8,000원.
제니퍼는, 손톱이 이렇게 검붉고요. 라인이 또 되게 빨개요.
아이고.
아이고, 라인이 빨간 제니퍼 8,000원씩 3개 있습니다.
제니퍼. 응.
3개. 먼저 오신 분 제일 큰 거 드립니다.
응.
제니퍼.
제니퍼. 딱 3개 남았어. 3개.
네.
그 다음에 홍고리.
다음은 홍그리. 홍그리.
홍고리 60,000원.
60만원짜리입니다. 홍그리. 홍그리 60만원.
다음.
입이 길쭉길쭉해서 이뻐요.
응.
입도 똥똥하고 빨갛게 라인이 있습니다.
응. 라인도 다 들어가 있고.
홍그리.
그 다음에 화이트팽.
옆에는 화이트팽 10,000원.
식물만 팔아요.
이거는 화분째 가는 거 아니고 다육이만 갑니다.
식물 뽑아서. 응.
색감이 되게 맑죠. 너무 맑죠, 색감이.
그래서 화이트팽.
화이트팽입니다. 화이트팽.
근데 이거는 화분은 좀 매니 화분 거라, 이것도 써야 된다 그래서, 꽃비 저기 할아버지께서 몸 좀 그때 안 좋아하셔가지고 돌아가셨어요.
이쁜 꽃비 화분. 그러면 어떡해?
그래서 못 만들고 있어 지금.
그럼 이제 안 나와, 꽃비 화분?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오는 거예요, 꽃비 화분 자체가.
지금 할아버지, 할머니도 좀 몸이 좀 그때 아프셔가지고,
그럼 아무도 이어가는 사람이 없어?
이어가성도 없더라고.
그렇대요.
응.
화이트팽.
그래서 이게 귀해가지고 그냥 안 판다 그러더라고.
네, 화이트팽.
응, 화이트팽.
옆에는,
이거 식물만 갈 거예요.
네, 호주 핑크 2만원.
호주핑크. 호주핑크 20,000원.
호주 핑크 라인이 빨갛게 물이 들고 색감도 맑은 호주 핑크 2만원. 호주 핑크 2만원입니다.
색깔도 진짜 빨갛게 지금.
그리고 옆에는 다이아몬드 베라. 색감 너무 이쁘죠? 잎도 환엽에다가 너무 이쁜 아이 다이아몬드 베라 2만원씩.
다이아몬드 베라 20,000원.
얘 말고 옆에 저 끝에 하나 또 있어요. 다이아몬드 베라 하나 또 있습니다.
또 있는데, 이제 또 갈 거예요. 저쪽으로.
네, 하나 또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베라 2만원. 옆에는 콘서트.
콘서트. 콘서트.
콘서트.
얼마, 20,000원.
이것도 자구 뗀 거예요.
응.
콘서트.
모주에서.
모주에서 자구 떼서 늘리는 거예요, 저희가. 콘서트 2만원.
콘서트 20,000원.
네, 2만원. 옆에는 롱크 마리아 만원.
롱크 마리아 10,000원.
뒤집으면 가격 나와요. 만원. 롱크 마리아 만원.
내가 이렇게 자막 넣어드릴게요.
네, 만원.
롱크 마리아 10,000원.
옆에는 다이아몬드 베라 2만원. 좀 가격 크기가 크죠.
사이즈가 좀 크네.
큰 아이부터 갑니다. 다이아몬드 베라 2만원.
다이아몬드 베라 2만원.
2만원. 위에는 도감마리아 군생입니다. 여기 있어요. 여기.
아니, 여기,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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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거, 이름표 없네. 도감마리아 군생.
도감마리아 군생 2만원.
2만원짜리 이거 2만원. 그 다음 얘도 2만원.
네, 둘 다 2만원. 자구랑 크기 수가 엄청나죠. 도감마리아 군생 2만원.
이거는 다 미국, 이거는 저희는 미국에 수입받은 거거든요.
네. 옆에는 샤이야.
샤이야.
색감이 되게 맑죠. 얘도 마찬가지로.
너무 맑아. 가격은 딱꽁.
3만원.
여러분 여기 있어.
샤이야.
3만원.
가이아 비슷하네 이름이.
근데 샤이야.
샤이야. 가이아하고 교배한 건가? 샤이아입니다. 3만원.
응. 샤이야 3만원.
샤이아. 옆에는 콘서트. 이건 진짜 인증마크 있다.
응.
인증마크. 여기 인증마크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응. 2만원.
콘서트. 이것도 참고로 저희가 항상 말하는 거 자구 떼서 늘립니다. 모주에서 자구 떼서 늘리는 거예요. 여기 인증마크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거는 같이 안 갑니다. 참고로 그냥 있다는 것만 확인시켜 드리는 거예요.
응, 확인자.
여기 뒤에 글자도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증명서. 응.
이거 다 저희가 저거를 이거 콘서트.
응. 5세트.
여기 글자 이쁘게 적혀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 인증마크도 있다고요. 인증마크도 있습니다. 콘서트 2만원.
근데 이거는 못 가요.
이건 우리가 써야 돼서, 네, 사용해야 되니까 이거는 같이 안 가고 이름만 알아주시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저희가 사용해야 되거든요, 또. 응.
얘는 샬로 만원.
샬롯 만원짜리 두 개 남았네, 두 개.
이렇게 깨멍이 깨깨깨깨 하게 물이 듭니다.
응.
샬로 만원. 여기도 있느냐? 옆에도 있습니다. 샬로 만원. 옆에도 있습니다. 샬로 만원.
샬롯 만원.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샬로 두 개.
응.
얘는 도감마리아 변이금.
도감마리아 입변이금 만원, 아니 2만원.
도감마리아 2만원 변이금이 왔어요.
응.
입변이로.
입변이.
변이가 오면서 금이 나오네요.
입장이 봐봐, 여기 가운데도.
얘가 이제 커지면은 진짜 이뻐진댔어. 도감마리아 변이금 2만원.
2만원.
옆에 있는 아이는 롱크마리아 2만원짜리. 크기가 롱크마리아가 롱이 뭐야?
응.
길다, 크다란 뜻이잖아.
그러니까. 응, 우리가 롱코마리 얼마야?
되게 커져요. 롱크마리아 겁나 커지네.
만원?
만원.
요거는 사이즈 크니까 2만원.
2만원. 롱크마리아가 진짜 크게 큰데요. 롱크마리아 2만원.
응. 주문 주실 때는 식물 이름, 가격.
가격 무조건 적어주세요.
응. 저희가 무조건 1200원짜리는 올라가는 거는 그냥 이름만 적어주시면 되고요.
롱크마리아. 네, 롱크마리아 2만원, 2만원.
말이야, 2만원.
블루 마운틴 10,000원인데 5,000원.
블루 마운틴 얘는 만원인데 5,000원. 이거 물값도 안 나와요. 블루 마운틴 5,000원. 이거 그거래.
응, 자이언트.
자이언트과. 그 멕시칸 자이언트 그런 애들 과인 것 같아요.
응.
블루 마운틴 목대 되게 굵다고 아까 목대 보여주랬는데.
마운틴. 응. 목대가 굵지.
떼버려요. 목대 보세요. 목대 굵죠.
홀벅지. 아이고.
목대 엄청, 목대 보여요?
응, 보여.
네, 목대 엄청 굵습니다. 블루 마운틴 5,000원.
블루마운틴 5,000원.
얘는 퍼플 피치가 아니라 퍼플 스톤.
퍼플스톤 까망이.
까망이 퍼플 스톤 15,000원.
다음.
퍼플 스톤 15,000원. 3두입니다.
까망이 중에 퍼플스톤 15,000원 단품.
남은 아프리카 식물 30,000원짜리 플라티그라타.
발음하기 힘들죠.
플라티그라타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나무까지 같이 생긴 특이한 아이예요. 이거 우리 매니아분들도 많이 심으셨어요. 플라티그라타.
근데 처음 보고 있으니까 신기하다고.
30,000원씩.
그게 꽃이 조그맣게 피면 이쁘다.
아, 초미니 꽃.
꽃이 <laughs> 조그만하게 피면 되게 이쁘대요.
노란 꽃? 근데 꽃이 어딨어? 어딨어? 하지 마시고 자세히 보세요.
조그맣대요. 예. 클 때 되면 애들이 꽃이 핍니다. 우리 창도 클 때, 딱 크는 시기에 꽃대 나오잖아. 그지?
근데 이건 이렇게 색깔은 죽은 거 아니에요, 이거는. 살아있는 거예요.
자는 거예요.
지금 잠자야지 또. 곰도도 잠자잖아요, 또.
그죠?
응? 자야지 또 일어나서 또 먹을 것도 찾고.
곰도 자고, 뱀도 자고, 개구리도 자고.
응.
남은 파키포리아 5,000원.
파키포리아 두들랄까? 요새 크네.
합식하라고, 이번엔 합식하라고 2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한테.
5,000원, 4,000원.
응. 4,000원짜리 좀 작은 거.
근데 5,000원짜리가 되게 많죠.
응.
이거 5,000원짜리 사실 분은 4,000원도 같이 사세요.
같이 몰아서
합식하세요. 진짜 이쁠 거거든요. 5,000원짜리 사실 때 4,000원 같이 사셔서 두 개 합식해보시고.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요거, 여기 5,000원, 파키포리아 5,000원, 이거 파키포리아 4,000원. 두 개 합식 가능.
4,000원. 네. 다음은 우리가 신도가 또 입고가 됐어요.
또 완전 다 팔아가지고,
입장 되게 깨끗하죠, 신도. 이번에 신도 입고됐습니다.
또 금, 특가 20,000원.
이거 신도 금이야?
응, 신도금.
얘가? 10,000원이래요. 10,000원. 얘가 꽃피면 진짜 이쁘대.
빨간 꽃.
꽃사진 넣어주세요. 신도 10,000원.
신도금 10,000원.
10,000원. 신도금 현재 4개 있고요.
마도금은 여기 지금 4개. 이거 주택에서도 키워도 딱 좋게 것 같아. 주택이나 식당이나. 응.
다음은 좀 희귀한 신도 돌기 몬스터 보여드릴 거예요.
돌기.
이게 모주급이래요.
응. 근데 얘가 요 아이 이게 모주거든요.
얘가 제일 잘 나와.
엄마 모주?
이렇게 돌기가 다다다다다 나오는 아이야.
엄마 모주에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뿌려 다 내렸거든요. 이게 내리고,
얘가 최상급이에요. 참고로 지금.
그리고 그다음에 이렇게 돼.
좀 큰 아이.
가격은 얘는 신도 돌기 몬스터.
가격은 좀 틀립니다. 얘는 15,000원.
응.
돌기 몬스터 금 15,000원짜리 이렇게 돌기를 자세하게 보여주려서 우리 사장님이.
응. 응. 신도 돌기 몬스터 15,000원.
네, 15,000원. 돌기를 자세하게 보여줄게요.
응.
여기 돌기 안에 뭐 들어있어요? 금 들어갔죠? 돌기 몬스터 금이에요.
언니 금.
그래서 돌기 몬스터 금이에요.
골드. 이거 돈 벌어가는 거 지금 진짜로.
변이금이야. 이거 딴 데서 지금 3만원 얼마씩 올리고 있습니다. 이 정도 크기.
저희는 아주 초특가.
돌기가 점점점점 하고 너무 잘 나와 있어요.
응.
얘는 최상급이고요.
응.
다음 아이도 있어요.
얘도 5만원짜리.
얘는 5만원이면 신도 돌기 5만원. 혹시 이게 좀 귀한 아이니까 여러분들 늘리는 법 알려드릴게요. 늘려서 팔 수 있으면 파세요.
80은 팔고 아니면 키우실 분 그냥 키우셔요.
얘는 탑돌이 다육이기 때문에 놀리는 법은 우리 스프링 애들처럼 간단합니다.
응.
그냥 여기
목대를 얼마큼 자르냐면
여기 잘라대고 여기 잘라대는데 간단하게 여기로 자르세요.
여기가 제일 나아요.
여기 자르시고 그 다음에 또 여기 한 이쯤 하나 자르시고 또 이쯤 하나 자르시고 또 얘도 마찬가지로 이쯤 하나 자르시고 또 이쯤 하나 자르시고 또 아래 자구 올라오면 자구 내가 키우고 그럼 또 얘는 또 적심돼서 나올 거 아니야.
응, 그렇죠. 응. 응. 그것도 바글바글바글.
이렇게 해서 늘리시면 됩니다. 신도 돌기금 5만원.
응. 이거는 15,000원. 얘는 5만원.
여러분들도 이거 해서 늘려서 비싸게 키워서 파세요.
응. 응. 이거 지금 딴 데 진짜 비싸요, 더.
애초에 돌기 자체가 잘 나오는 종이 아니기 때문에 얘는 신도금.
응. 응. 이거는 신도금
금은 둘 다
12,000원.
12,000원인데 왜 크기가 얘가 좀 더 큰데 얘도 15,000원 받나요 하실 것 같은데 얘는 금이 최상급으로 들어갔어요.
응.
거의 복륜급이에요.
최상 복류금.
최상급.
응.
얘는 금이 좀 덜 들어갔어요. 대신 크기가 좀 크니까 아싸 좋아라 하시고 가져가세요. 얘는 크기가 좀 크니까 하시고
이거 몰아서 심어도 돼요. 그 다음에 요거
아이스베리 백금 만화
백금. 여름에도 강하고 좋아요. 또
라즈베리 아이스 백금 10,000원. 완전 군생이에요. 완전 군생.
처음에 파랬는데 지금 묻었어.
이렇게 확 몰아서 심으시면 될 거야. 옆에는 레볼루션 군생 15,000원.
레볼로 저거
이게 외두나 나오지 안 나와요. 군생이.
2,000원짜리 그 레볼루션 그거는 구매해 주셔가지고 이게 딴 데는 없거든요, 이게 외두가.
그런 거나 나오지. 그런 것만 나오지. 레볼루션 군생이 없어요, 잘. 15,000원.
15,000원.
이것도 돈 벌어가는 아이고요. 옆에는 아미산이
아미산 2,000원.
12,000원입니다. 아미산 12,000원. 이걸로도 분재 만들더라고. 얘가 아래가 구근이니까 얼굴 보여줄까요?
근데 이거 아미산 저희 지금 보여드릴까요, 가서?
꽉 찼죠, 포트. 저 끝에 마지막에 보여줍시다.
응.
마지막에.
아니, 이거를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아미산. 이거 어떻게 키웠는지. 잠시만요. 이렇게 아미산.
이게 아미산인데요. 그 왜 <laughs> 아미산, 그 아미산의 산이 그냥 아미산이잖아. 얜 진짜 산이야.
응, 진짜 산이 매산이잖아, 또.
진짜 아미산이야. 이렇게 크게 둥글게. 우리 매니아분 이 큰 화분 전에 나한테 옮겨달라고 한번 옮겨줬어요. 그래도 은근 아래가 저기라서 은근 가볍더라고. 그렇게 막 무겁진 않았어.
근데 여기다가 또 스티로폴 막 집어넣거든, 가볍더라고.
여기다가 이렇게 녹기란 입꼬지 해놓으셨네요.
꼭 산소 같지 않아? 산소.
<laughs> 묻어.
산소. 응.
이렇게 아미산 이렇게 키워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키워보셔야죠, 주택에서.
와, 이거 뭐야, 꽃 이쁘다. 우리 매니아분은 그 제라늄 키우세요.
제라늄.
좋아하네.
이렇게 좋아해? 응.
좋아해, 좋아.
요거 이렇게 딱 제라늄 이렇게 키우시잖아요.
이거 그거다. 구문초. 저도 하나 키워요, 구문초.
응, 고무조. 매니아분도 이렇게 제란도 심으셨고, 아프리카 심어도 있고, 코너리도 이렇게 다 있잖아요.
창도 있고. 이거 그 팔린 거. 퍼플.
퍼플 딜라이트 금 10,000원짜리.
이렇게 적심하셔서 아래 꼽으셨어요.
우리 매니아분들은 이런 거를 이렇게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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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장.
만세.
우리 이 매니아분은 또 코노 전문이시기도 해요.
응, 코노, 리토스.
옵살모 같은 거.
응. 이게 진열 이렇게 하니까 이쁘지 않아요. 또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근데 화분, 포트보다는 원래 화분이 이쁘거든. 이렇게 선형? 사각으로.
근데 네모포트도 깔끔해서.
응. 근데 이거는 포트는 그래도 군생 밥이 많아지니까 집으로 옮겨줬거든요. 응.
또 다음 아이 만나보러 갑시다.
지금은 잠시 휴식 가졌고. 응.
네, 얼마 안 남았어요. 에스메랄다 철화 25,000원짜리인가?
이거.
얘부터 해?
응. 이렇게 가요.
해리도트 10,000원인데 8,000원.
페리도트 10,000원이 오, 싸다.
얘는 합식하세요.
응. 페리도트 10,000원인데 8,000원인데 3개? 응, 3개 합식.
얘랑 대충 이렇게만 놓고 롱분에다가 확 심어요.
걔랑 걔, 응. 긴 화분에다가
애들 또 합식하면 이쁘니까 이렇게 확 무르니까 이쁘죠, 확실히. 이렇게 해서 심으세요.
그래도
페리도트 꽃도 이쁘더라고. 꽃대가 올라오네요, 요즘 또.
요즘에 꽃보시기.
페리도트도 냄새 난다고 했던 것 같은데.
응, 향 있어.
페리도트도 향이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에스메랄다 철화. 이렇게 철화에서 나온 아이거든요. 지금은 좀 많이 번졌지만 그래도 이런 애들 철학기 있으니까 떼다가 늘려도 되지.
응, 때려도 되고, 그냥 켜도 되고, 그냥 켜도 돼.
철화 끝까지 가실 분들은 끝까지 키우실 분들은 이거 철화 부분만 떼서 키우시거나 아니면은 또 그냥 철화 분재해서 계속 키울 거야 하시는 분은 키우셔도 되고.
응. 에스메랄다.
목대가 너무 이뻐.
꿀복지, 꿀복지.
얼마야?
2만원.
아, 2만원?
잠깐만. 에스메랄다 철화 2만원.
얘는 꼭 분재 같아. 그죠?
목대 구군이죠.
목대가.
아이고, 아유.
아이고 아이고, 왜 자꾸 들리니? 목대가 이렇게 분재 목대요.
꿀복지.
나중에 여유가 되면 이런 거 하나 써서 분재처럼 키워도 느낌이 있을 것 같아.
응. 응. 이것도 작품 나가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
에스메랄다처럼. 2만원.
응. 에스메랄다 철화 2만원.
2만원. 2만원.
너무 사이즈 되게 좋고, 얼굴도 이쁘죠.
너무 이뻐요.
응. 저희 매니아분들 많이 심었어요.
우리 신상 오면은 항상 구매하시는 우리 매니아분들.
들어오자마자. 응.
오늘 이렇게 해서 이쁜 매우개창, 신도, 파키포리아, 아미산, 레볼루션 컨셉.
근데 저희가 또 둘째, 넷째 수요일날 매장 휴무, 근데 그때는 택배 배송 불가. 응.
네, 저희 구매는 2만원 이상부터.
그리고 근데 주문하실 때는 댓글을 말고 문자로 해주세요.
댓글로,
010-4105-9117로 개인 문자로, 주문 주실 때는 성함, 지역, 주소.
네, 댓글로 주시다가 우리 주소 안 돼, 주소 잡혀요.
응.
위험해요.
유튜브는 거기는 절대 안 돼, 거기는.
네, 전화 무조건 전화는 자제해 주시고 문자로
응, 주문은 문자로 주셔야 돼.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또 집에 있으면 또 저녁, 식구들이랑 가족, 응? 저녁 먹어야 되잖아요, 또.
네.
그때는 또 문자로만.
배송은 2만원부터 배송비는 2만원 하시면 5,000원.
응. 응, 5,000원. 제주도 하면은 택배비는 10,000원.
제주도는 2배.
응.
2배. 또 5만원 하시면은 배송비 무료입니다.
응.
포트 뺄 수 있으면 가능하면 빼서 가고요.
응. 근데 이런 애들은 또 뽑아서 가거든? 목대가 있는 아가들만?
얘 이런 애들은 포트째로 가다가 부러지르는 게 반이야.
응. 뽑아. 부러져. 그래서 안전하게 하려고 저희가 최대한 노력하고 있으니까.
항상 안전하도록 갑니다.
응.
오늘도 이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응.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